생생한 대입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유씨와 명문 사립대 박람회가 지난주 토요일 한국일보 주최로 열렸습니다. 강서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성공적인 대학 입학 원서 작성과 에세이 작성 요령을 제공해 원하는 대학 입학을 돕기 위한 대학 진학 박람회가 한국일보 주최로 지난 이십 일 애나하임에서 열렸습니다. 먼저 샘 버솔라 유씨엘에이 행정부학장과 김인희 아이비에그 대표가 강사로 나와 명문 사립대들이 학생들의 입학 원서와 에세이, 인터뷰와 추천서, 그리고 과외 활동 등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강사들은 명문대 입시를 위해 수험생들이 높은 학점과 더불어 어렸을 때부터 취미나 열정을 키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주 정확한 사이언스가 아니에요. 정확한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포뮬러가 있는 게 아니라 각 학생마다 장단점들을 잘 정리를 해서 어, 그거를 프레젠테이션 마케팅을 잘해야 돼요. 그 원서 쓸 때. 그러니까
또 벤자민 곽 유씨엘에이 입학부처장은 변화하는 유씨 입학사정 트렌드와 한인 학생들이 꼭 알아야 할 유씨 상위권 캠퍼스 지원 요령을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처드 명 에이지엠 칼리지 플래닝 대표는 대학 학자금 보조 신청과 관련해 학부모들이 알아야 할 사항들을 집중적으로 설명했으며 각 강연이 끝날 때마다 참석자들과 일문일답 시간을 가져 학부모와 학생들의 이해를 한층 도왔습니다. 한편 대학과 일반 부스에서는 스탠포드 대학의 체리 카체로 입학부처장, 시카고 대학의 그레암 로스비 입학 담당 카운슬러 등 유씨엘에이, 애머스트, 존스홉킨스, 유씨 얼바인 등 대학들의 관계자와 입학 담당 카운슬러가 직접 학부모와 학생들을 만났으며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여기 오기 전에 뭐 어떻게 활동 무슨 어떤 성적 무슨 점수 받아야 되나 하고 뭐 그런 것도 많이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좀 더 편하게 뭐 해야 되는지 알아서 진짜 잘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진짜 도, 어, 도움 많이 되고 너무 좋았어요. It really helped me like understand what I have to put for applications and writing. Yeah.
뭐 이민 와서 어, 생활하다 보면 가장 큰 관심사가 교육인데 아, 그 아이들을 어떻게 좋은 좋게 이렇게 미래를 열어줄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다가 이런 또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어, 많은 정보를 얻고 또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은 많은 정보를 얻고 이렇게 가, 가게 됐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한국일보가 마련한 이천십이 이천십삼 개정판 유씨 및 공동지원서 해설집과 다용도 토트백이 모든 참가자들의 무료로 배부돼 참가자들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케이티엔 뉴스 강서연입니다.